먼저 등받이를 조립해 볼 건데요. 등받이를 조립하기 위한 부품은 등받이, 그리고 볼트와 너트 각각 두 벌씩, 포장에 들어있는 드라이버가 되겠습니다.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등받이를 뒤쪽에 끼워 해주시고요. 볼트와 너트를 체결하는 방식입니다. 너트를 안쪽에 삽입을 하겠습니다. 총 4개가 있기 때문에요. 잘 보시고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볼트를 체결하겠습니다. 가정에 있는 드라이버를 사용하셔도 괜찮으시고요. 크게 힘이 들거나 어렵지 않기 때문에 가정에서 쉽게 조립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 두 개까지 삽입을 해보겠습니다. 마지막 남은 하나까지 조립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립이 완료되었고요. 등받이 앞뒤를 구별하는 방법은 시트가 넘어가는 고정핀이 뒤에 달려 있습니다. 고정핀이 뒤쪽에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앞뒤를 구별할 수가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팔걸이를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동변기의 팔걸이는 부착과 탈착 그리고 높이 조절이 가능한데요. 그거를 순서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본체에 구멍이 두 개 있는 피스 구멍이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팔걸이에 구멍이 4개 있는 게 보이는데요. 본체에 있는 두 개의 구멍에 손잡이에 있는 구멍을 맞춰서 이렇게 높이 조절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가장 위에 있는 두 개의 구멍을 본체에 맞추면 1단계, 그 다음에 올라갈수록 2, 3단계 손잡이 위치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오늘은 2단계에 한번 맞추고 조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2단계는 이렇게 피스를 구멍에 맞추시고 피스를 조여주시면 조절이 되고, 가정에 있는 십자 드라이버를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조립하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을 정도로 어렵지 않기 때문에요. 가정에서 있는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조절이 가능하고, 자, 이제 앞쪽이 위치 높이가 지금 2단계로 조절이 되고 피스가 박혔으면 뒤쪽 부분도 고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뒤쪽 부분은 피스를 앞에서 박는 게 아니고요. 본체 뒤쪽에서 손잡이 쪽으로 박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멍을 맞추셔가지고 손잡이 고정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팔걸이가 탈부착 그리고 높이 조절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자, 다리 높이 조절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 건데요. 다리에는 피스가 두 개 박혀 있고 네 다리 모두 같이 이렇게 두 개의 피스가 박혀 있습니다. 이 다리 높이를 조절할 때는 박혀 있는 피스를 풀어주시면 구멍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나오는데요. 지금 다리에 피스가 두 개가 박혀 있기 때문에 두 개의 구멍에 본체 쪽에 두 개의 구멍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가장 낮은 1단계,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로 조절이 되는데요. 네 개의 다리가 모두 같은 단계로 조절이 돼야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2단계 조절이 돼 있어서 2단계로 맞춰보겠습니다. 피스가 보이시죠? 2단계에다가 피스를 놓고 드라이버로, 십자 드라이버로 돌려주시면 다리가 이렇게 고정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4개의 다리가 모두 같은 단계인 2단계로 조절이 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보조 팔걸이를 장착해 볼 건데요. 이 보조 팔걸이의 목적은 기존에 있는 팔걸이가 길기 때문에 어르신이 이동변기에 앉으실 때 걸릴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 보조 팔걸이를 장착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팔걸이의 장착은요, 아까 준비해둔 볼트 두 개를 끼워주시고요. 보조 팔걸이를 볼트 구멍에 맞춰서 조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것도 같이 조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조입이 되시고요. 크게 힘이 안 드는 부분이기 때문에 간편하게 조립이 가능합니다. 탈거하실 때는 반대로 볼트를 풀러서 탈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장착이 완료되었습니다. 됐습니다.